2021년 2월 4일 정부의 공공주도 3080 플러스 대도시권 주택공급 획기적 확대 방안이 발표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증가하였고 소규모와 연계한 주택공급 기반 조성을 위한 공공의 역할이 필요해졌습니다. 이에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통합지원센터를 국민들에게 새로이 선보입니다. 지원의 폭을 넓히고 정부 정책 지원을 선도합니다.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통합지원센터는 공공지원 차원에서 관계기관과 협업하여 소규모 주택정비사업과 관리지역 제도 전반에 대한 상담 및 사업 지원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자세한 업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관련 상담과 찾아가는 설명회를 지원합니다. 소규모 주택정비사업과 관리지역의 절차와 인센티브 등 사업 전반에 대한 이해를 드리고자 서울, 대구통합지원센터와 전국 30개 지사를 통해 상담을 진행하며 전국 어디든 요청을 받아 찾아가는 설명회를 지원합니다. 두 번째, 사업의 원활한 진행을 돕기 위해 조합 구성을 지원합니다. 주민 간 원활한 사업 추진이 될 수 있도록 사업 상담, 설명회, 사업성 검토 등을 통해 주민 스스로 판단하고 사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세 번째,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관련 기금융자를 지원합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초기 사업비와 본사업비를 1.5%의 저리로 융자하여 사업 시행자의 금융부담을 경감시키고 있습니다. 네 번째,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 제도 운영과 기반시설 비용을 지원합니다. 지난 21년 이사대책을 통해 신설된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지역은 10만 제곱미터 이내 규모로 관리계획을 수립하여 지정할 수 있으며 통합지원센터의 사전 컨설팅을 통해 체계적인 관리계획 수립과 관리지역 지정 후 기반시설 공급 시 국비를 지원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네, 언론 매체를 통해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에 대해 접하고 한번 해봐야 하겠다는 생각에 용기 내어 시작을 했습니다. 막상 내 집을 짓겠다고 생각해보니 어디서부터 준비해야 할지 고민스럽더라고요. 그러다 한국부동산원 홍보자료를 통해 통합지원센터를 알게 되었습니다.
막막하기만 했던 자율주택 정비 사업 절차를 하나하나 꼼꼼히 상담해주고 사업성 분석도 제공해 주어서 사업 시작 단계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대출받기 어려운 상황에서 저리로 기금 대출을 받아 사업 자금을 활용하니 경제적으로 한결 수월했습니다. 사업을 진행하는 중 궁금한 사항이나 애로사항이 있을 때 문의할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어 좋았고요. 사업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도 걸음마 하듯이 정비사업이라는 것을 직접 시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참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 연계사업으로 자율주택 사업에 대한 홍보를 했습니다. 노후주거지 주민분들이 소규모 주택정비에 대한 관심이 있고 문의가 있어서 통합지원센터의 설명회를 두 차례 정도 저희가 요청을 드렸는데요. 코로나 시기에 맞춰서 안전수칙을 준수해서 온오프라인 동시에 설명회를 진행했어요. 보통 정비사업 관련 설명회를 하면 어려운 용어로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통합지원센터에서 진행해 주신 설명회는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법과 절차를 설명해 주셔서 이해하기가 쉬웠습니다. 무엇보다 저희 주민분들 질의에도 지역사항을 고려해서 답변을 해주셔서 매우 만족스러운 설명회였어요. 소규모 주택정비 통합지원센터 앞으로 행보도 응원하겠습니다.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통합지원센터, 국민의 주거 지원을 책임지겠습니다.